누구야? 누구야? 자, 내가 역으로.
아,
누구야? 어? <laughs> 누구야? 어? 누구지? 이 사람? 어, 꽃이 나오는데? <laughs> 그러니까 윤우 얼굴 왜 이래? 아빠가 이렇게 그려줬어? <laughs> 좀 이렇게 가까이 가서 가봐.
뭐,
누구야? 누구? <laughs> 누구세요? 응? <laughs> 심각해? 응? 뭐 하는 거야? 안녕 해봐. 안녕. 가봐. 가서 가봐.
어,
싫어? <laughs> 빠빠이 해봐. 윤우. <laughs> 자기 친구한테 빠빠이 해봐. <laughs> 왜 이렇게 친구가 왜 이렇게 더럽지? 에? 이게 윤우 맞아?
뭐?
뭐야?
그리고, 그리고,
뭐지? 누구지? 이게 누구지? 뭐지?
그리고야?
어? <laughs> 누구지? 아빠 누구야? 누구야? 응? 어, 고추 봤어. 응. 어? 그니까 왜요?